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프레드의 후레드군입니다. 여러분들과 독일어 장문 독해를 같이 하고 있죠. 어, 참고로 말씀드렸겠지만 이 독일어 장문 독해 파트는 제가 블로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스크립트를 드리고 있죠. 텍스트를 미리 드렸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보시면서 미리 최소한 모르는 단어도 찾아보시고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 수업을 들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냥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저 수학 같은 거 인강으로 들어보셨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보고 있으면 다 알죠. 아, 이거, 아, 저거 쉽네. 개꿀이네. 근데 한 번만 돌아서거나 혹은 숫자만 살짝만 바꿔놓으면 전혀 모르는 문제가 되죠. 똑같습니다. 자기 손으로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여러분들 꼭 텍스트를 미리 프린트물로 보시고 그리고서 이거 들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항상 텍스트 비번은, 그 파일 비번은 스튜디오 프레드니까 그렇게 치시면 될 겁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사 강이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텍스트는 이겁니다. Die Nähe des Wassers라고 되어 있고 항상 제가 그런 것처럼 먼저 천천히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읽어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Wegen ihr hat ein Jugendlicher schon die Polizei gerufen, denn die Figur El Niño sieht einem Menschen sehr ähnlich, speziell wenn sie im Wasser des Bodensees sitzt. Die Skulptur des Stuttgarter Künstlers Ubo Enninger steht nämlich in Radolfzell sehr dicht am See. So wird sie oft nass. Und dann haben nicht wenige Kinder Angst. Ertrinkt dort gerade ein Mensch? Die Einwohner von Radolfzell kennen das Phänomen schon. Für sie ist El Niño aber sehr praktisch. An ihm können sie nämlich immer den aktuellen Wasserstand sehen. Manchmal geht das Wasser der Figur bis zum Hals. Die, sie war aber auch schon einmal komplett weg. Dieses Spiel mit dem Element Wasser passt zum Namen. El Niño ist auch ein extremes Wetterphänomen. Teilen Süd- und Mittelamerikas bringt es immer wieder Probleme. Eines davon ist viel Regen. Bei Ubo Enningers Skulpturen steht der Mensch im Zentrum. Am Bodensee wird deutlich, er lebt nicht in der Isolation. Der Mensch hat direkten Kontakt mit der Natur und das mit allen möglichen Konsequenzen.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Die Nähe des Wassers라고 되어 있죠. 텍스트를 조금씩 나눠서 봅시다. Wegen ihr hat ein Jugendlicher schon die Polizei gerufen. 제가 참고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묶으라고 한 사천 번쯤 말씀드린 것 같아요. Wegen ihr, 펜으로 바꿀게요. 네. Wegen ihr 묶어줘야 되겠죠? Wegen 같은 경우는 Genitiv, 이격 지배 전치사이기 때문에 wegen ihr, 그 얘기는 뭐예요? 어떤 여성 명사를 끌고 왔다는 얘기죠? 뭔지 모르겠는데 대명사 처리되어 있으니까 일단 봅시다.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제삼의 어떤 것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ein Jugendlicher 다 하고 hat하고 순서가 바뀌어 있죠? Hat ein Jugendlicher, 그렇죠? 항상 주어가 아닌 제삼의 무언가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독일어는 동사 주어 순으로 바뀐다 그랬죠? 이렇게. Schon die Polizei gerufen, 경찰에 한 어린아이가, 한 청년이, 한 그러니까 Jugendliche 같은 경우는 나이대가 기본적으로 십 대 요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한 우리 치면 애가, 그죠? 경찰에 경찰에 불렀대요. Die Polizei gerufen. 자, rufen 같은 경우는 그냥 부르는 거죠. Anrufen 같은 경우는 전화로 부르는 거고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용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고, 요건 말 그대로 그거 있죠. 아예 안 되겠다. 이거 사람 불러야 되겠다. 딱 그때 사람 부르는 거 rufen이죠. 소리 질러 부르다 할 때도 rufen입니다. Denn 왜냐하면 요건 아직 해결 안 됐어요. 참고로. Denn 왜냐하면 die Figur El Niño, El Niño라고 하는 Figur, Figur는 어떤 사람 형태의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실제로도 가리키고, 예를 들면 그 외양, 모습 이런 거 할 때 동상 이런 것도 Figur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Figure라고 하죠. Figure 우리말, 그 우리말이 아니네요. 영어네요. 네. El Niño라고 하는 Figur가 Figur가 sieht einem Menschen sehr ähnlich. 사람하고 되게 비슷하게, 매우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이다. Sieht einem Menschen sehr ähnlich 같은 경우는 그래서 사람처럼 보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그리고 참고로 El Niño 같은 경우는 이게 쉽게 말하면 어, the boy란 뜻이에요. The boy, El Niño. 반대말은 La Niña라고 하죠. 뭐 그건 스페인어니까 여러분 지금 뭐 굳이 이 수업에서는 아실 필요 없겠지만 참고 삼아 사람과 되게 비슷하게 보인대요. 그러니까 앞에 있던 wegen ihr는 뭐겠어요? 왜 경찰에 전화했겠어요? Die Figur겠죠? 여기서 die Figur. 이 Figur 때문에 어때요? 애가 경찰을 부른 적 있다. 왜? 왜냐하면 그게 사람하고 매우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Das sieht einem Menschen sehr ähnlich. 그죠? Das sieht einem Menschen sehr ähnlich. 사람하고 되게 비슷하게 보인다. Speziell 특별히 언제 wenn sie im Wasser des Bodensees sitzt. 보덴세의 물에 앉아 있으면이라는 얘기죠. 보덴세의 물에 앉아 있으면, 즉 물에 들어 앉아 있으면, 동상이 물가에 있나 봐요. 그러니까 물에 잠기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봐요. 그러면 더 특별해 보인다. Speziell 대신에 예를 들면 우리도 알고 있는 표현으로 besonders 이런 표현도 가능하겠죠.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요. 좀 골 때리게 생겼죠. 물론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주변에 다른 동상들이 좀 몇 개씩 있는데 그 조각상들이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예를 들면 나중에 텍스트 나오겠지만 물이 일정 이상 예를 들면 많아져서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 이게 물에 잠기겠죠. 그럼 이 상태였다가 여기까지 보였다가 여기까지 보였다가 여기까지 보였다가 나중에는 목만 이렇게 내밀었다가 나중에는 이것도 안 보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조금 그로테스크한 이상한 동상이 하나 있어가지고 요거에 대한 현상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요렇게 보니까 조금 이해가 되시겠죠? 왜 경찰을 불렀는지. 밤에 보면 끔찍할 수도 있을 거예요. Die Skulptur des Stuttgarter Künstler Ubo Enninger. 자, 슈투트가르트 출신의 어, 예술가인 이 우보 애닝어라고 하는 사람의 die Skulptur, 그 조각상이 steht, 서 있다, 뭐뭐하기 때문이죠. Nämlich는 뭐뭐하기 왜? 왜? 그게 서 있기 때문이다. 어디에? In Radolfzell sehr dicht am See. 라돌프첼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거는 지명이기 때문에 굳이 뭐라고 해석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라돌프첼 그냥 그대로 읽으시면 되고 sehr dicht am See. 자, 여기서 sehr dicht am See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sehr dicht am See. 요건 여러분들이 아시는 표현을 쓰자면 예를 들면 이런 식이 되겠죠. Direkt neben이라든가 바로 옆에, 혹은 경우에 따라서는 뭐 in der Nähe 이런 표현도 in der Nähe von 할 때, 그죠? In der Nähe von 이런 식의 표현과 같은 혹은 유사한 표현이다. 참고로 요건 수학적인 표현이죠. 독일에서는 유사하다 할 때 요렇게 씁니다. 요게 유사하다라는 얘기예요. 완전히 같진 않다는 것 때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표현들 할 때 sehr dicht am See라는 표현은 direkt neben dem See라든지 뭐 in der Nähe vom See라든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바로 옆에. 라돌프셀은 도시 이름이기 때문에 굳이 해석하지 않아도 된다 그랬어요. 라돌프셀의 그 호숫가에 완전히 그냥 바로 옆에 호숫가에 있기 nämlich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죠? So wird sie oft nass. 그리고 어떻게 된대요? 이게 자주 축축하게 젖는데요. 즉 무슨 얘기겠어요? 호수 바로 옆에 있으니까 물가에 있으면 당연히 물의 양이 늘어나면 그만큼 젖어 들어가겠죠. Und dann haben nicht wenige Kinder Angst. Nicht wenige Kinder니까 적지 않은 아이들이 두려움을 느낍니다. 무서워합니다. 어떤 걸로? Ertrinkt dort gerade ein Mensch? 자, ertrinken이 동사 원형이죠. Ertrinkt dort gerade ein Mensch? 혹시 어? 저기 지금 한 사람이 물에 빠져 죽고 있는 거 아니야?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 된다는 거죠. Ertrinken 같은 경우는 물에 빠져 죽는 것 중에서 특히나 익사하는 걸 ertrinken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경우에 따라서 멀리서 보면 물에 차오르면 저기에 사람이 지금 물에 빠져 죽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죠.
Die Einwohner von Radolfzell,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묶어줘야 되겠죠. 이 라돌프첼이라고 하는 곳의 주민들은 kennen 알고 있습니다. Das Phänomen schon, 이 증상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거 내지는 누가 물에 빠져 죽는 것 같다 뭐 이렇게 하는 걸 알고 있다는 거죠. Für sie, 여기서 sie도 die Einwohner겠죠. 이 주민들에게 있어서 엘니뇨라고 하는 것은, 자, 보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문장 맨 앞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동사조로 바뀌는 거. Für sie ist El Niño aber sehr praktisch. 근데 되게 요긴하대요. 어떤 면에서 요긴하냐? An ihm können sie, 여기서 die Einwohner겠죠. Einwohner, 주민들은 können 할 수 있습니다. Nämlich 무엇이기 때문에 immer den aktuellen Wasserstand sehen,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Nämlich 계속 나오고 있네요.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거죠. 무엇을 볼 수 있어요? Immer 항상 den aktuellen Wasserstand. Wasserstand는 쉽게 말하면 수위예요. 수위. 물이 얼마나 깊은지 혹은 얕은지 정도 보는 게 수위죠. Immer den aktuellen Wasserstand. 현재 물의 수위가 얼마나 드는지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거죠. 그 엘니뇨 주변을, 주변에서죠. 자, 참고로 an을 쓴 거 보면, 자, 요게 건물이죠. Bahnhof라고 합시다. 이 안에 들어갔으면 im Bahnhof죠. 그죠? In Bahnhof. 그죠? 그런데 이 위에 있으면 auf, auf고 über 것이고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뭐라 그래요? Am Bahnhof라고 그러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Am Bahnhof는 사실 이 주변에 라는 이 근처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am을 말할 때 장소에 대해서. 여기서 an ihm을 쓴 것도 뭐냐면 그 동상에 사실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주변에 다른 것들이 쭉 조각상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주변 둥그렇게 이 주변을 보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 주변 통해서 물이 얼마나 차오는지 보고서 얘가 목만 남았다든지 허리까지 왔다든지 이런 거 통해서 Wasserstand 수위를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an ihm하고 쓴 겁니다. 참고로 엘니뇨에 대해서. Manchmal geht das Wasser der Figur bis zum Hals. 때때로 das Wasser는 geht 갑니다. 어디까지? Der Figur bis zum Hals. 음? Das Wasser der Figur bis zum Hals. 그 Figur에 물이 어디까지 가요? Bis zum Hals, 목까지 차오릅니다. 그럼 목만 남겠죠. Sie war aber auch schon einmal komplett weg. 여기서 sie는 참고로 뭐가 있어요? 여기서는 die Figur겠죠. 그 Figur, 그 동상이 조각상은 어떻게 했대요? Schon einmal komplett weg 이죠. 사라졌대요. 완전히 한번 사라진 적이 있대요. 그 얘기는 뭐예요? 물이 목까지 차오른 게 아니라 머리끝까지 차올랐다는 얘기겠죠. Dieses Spiel mit dem Element Wasser passt zum Namen. 자, 이 물이라고 하는 요소를 가지고 하는 게임. 자, 우리말로 하면 게임이 좀 웃기지만 어쨌든 무슨 말이냐면 동상이 있을 때 수위에 따라서 이게 잠겼다가 드러났다가 하는 이 현상이죠. 이 현상. 그래서 dieses Spiel은 앞에 있었던 Phänomen을 대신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 현상은 passt zum Namen, 이름에 걸맞는다. 엘니뇨라고 하는 이름에 걸맞는다. 왜냐하면 엘니뇨는 뭐이기도 하기 때문에 auch ein extremes Wetterphänomen, 극단적인, 즉 극단적인 날씨 현상, 날씨 급변 현상하고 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엘니뇨가 뭐예요? 우리의 지구 온난화에 따른 무슨 날씨 급변 현상 이런 걸 가리켜서 엘니뇨라고 그러죠. 반대로 라니냐도 있죠. 그죠? 무슨 뭐, 뭐, 응? 지구 온난화 관련해가지고 뭐 바닷물 수온이 상승하면서 뭐 날씨가 기연, 뭐 기상, 뭐 기 뭐라 이상 고온, 네, 이상 고온 내지는 뭐 이상 저온 이렇게 나타나는 거. Teilen Süd- und Mittelamerikas bringt es immer wieder Probleme. Es bringt죠. Es bringt immer wieder Probleme. 항상 문제를 가져온다. 어디에? Teilen Süd- und Mittelamerikas. 남부, 중부 아메리카죠. 우리는 뭐라 그래요? 중남미라고 그러죠. 얘는 남중미라고 불러요. 참고로 Teilen Süd- und Mittelamerikas bringt es immer wieder Probleme. Eines davon ist viel Regen. 자, 왜 eines일까요? 왜냐하면 das Problem이죠. Das Problem, ein Problem 그 중에 하나. 정관사를 쓰면 das Problem이겠죠. Das Problem. 근데 앞에 뭐라고 돼 있으면 Problem이었죠. Probleme. 문제들이었죠. 그것들 가운데 하나 eines davon이 된 거죠. Eines davon. 왜냐하면 중성명사였기 때문에 eines davon. 참고로 물을 때 ein Problem davon이라고 할 수도 있고 ein Problem 자체를 한 단어로 그냥 바꾸면 eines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Eines davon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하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폭우죠. Viel Regen, 폭우죠. 폭우, 비가 많이 오는 거. Bei Udo Enningers Skulpturen, 이 우보 에닝아의 수많은 Skulpturen, 조각상들 주변에, 조각상들이 주변에 steht, 서 있다, der Mensch im Zentrum. 아까 봤던 그 사람 동상, der Mensch, 사람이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Am Bodensee wird deutlich. 보덴세 주변에서 이게 아주 어떻다? 분명해집니다. Er lebt nicht in der Isolation. 완전히 격리된 상태에서 혼자 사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Der Mensch, 사람이 hat direkten Kontakt mit der Natur. 그 사람, 여기서 아까 말했던 그 사람 동상이죠. 사, 실제로 사람, 이게 중의적인 표현인데, 이 우도 애닝아의 수많은 조각상들 주변에 보면 사람이 한가운데 서 있다는 얘기죠. 그게 실제로 사람 동상 한가운데 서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사람이 그 안에 있다. 즉 실제 사람이 들어있다는 게 아니라 사람도 그 일부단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사람은 혼자 살지 않죠. 사람은 자연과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살고 있죠. Kontakt, 직접적인 연결선상 살고 있죠. 그래서 그 가운데 사람을 동상으로도 만들어놨고 그걸 통해서 우리 인간들도 자연과 별개의 상태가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걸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und das mit allen möglichen Konsequenzen. 그래서 다양한 결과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거, 다양한 결론들이 도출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연현상, 동상으로 표현된 사람을 놓고 주변에 담은 수많은 그 조각상들이 있는데 이게 물이 얼마나 차오르냐 혹은 줄어드냐 가지고 보여준 이 증상을 가지고 우리 사람들도 실제로 이런 수많은 자연현상들과 별개의 문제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음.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Wegen ihr hat ein Jugendlicher schon die Polizei gerufen. Denn die Figur El Niño sieht einem Menschen sehr ähnlich, speziell wenn sie im Wasser des Bodensees sitzt. Die Skulptur des Stuttgarter Künstlers Ubo Enninger steht nämlich in Radolfzell sehr dicht am See. So wird sie oft nass. Und dann haben nicht wenige Kinder Angst. Ertrinkt dort gerade ein Mensch? Die Einwohner von Radolfzell kennen das Phänomen schon. Für sie ist El Niño aber sehr praktisch. An ihm können sie nämlich immer den aktuellen Wasserstand sehen. Manchmal geht das Wasser der Figur bis zum Hals. Sie war aber auch schon einmal komplett weg. Dieses Spiel mit dem Element Wasser passt zum Namen. El Niño ist auch ein extremes Wetterphänomen. Teilen Süd- und Mittelamerikas bringt es immer wieder Probleme. Eines davon ist viel Regen. Bei Ubo Enningers Skulpturen steht der Mensch im Zentrum. Am Bodensee wird deutlich, er lebt nicht in der Isolation. Der Mensch hat direkten Kontakt mit der Natur und das mit allen möglichen Konsequenzen. 그죠? 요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복습 철저히 하시고요. 같이 읽어보시고 그리고서 다음 시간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